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DGB금융지주 들고 왔어요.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아, 사실 오늘은 DGB금융지주를 들고 왔지만 DGB금융지주가 없어서 배 아픈 사람 보라고 <laughs> 어, 이제 금융주 관련해서 한번 쭉 종목 정리해드리려고 영상 들고 왔습니다. 자, 이제는 금융주 장세가 도래했다고 볼 수 있죠. 코로나 이후 주가 움직임이 미미했던 금융주에서도 이제 슬슬 빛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대장주라고 할 수 있죠. DGB 금융 차트 기가 막히죠. 이제는 확실히 거래소 쪽으로 종목을 좀 비중 관리를 하면서 옮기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그전에는 코스닥이 좀 탄력도 좋았고 이렇게 상승폭을 보시면 아시잖아요. 탄력이 좋았고 해서 더 주로 추천 종목이 코스닥 종목이 많았는데 대주주 양도세 문제 때문에 시장이 더 큰 타격을 받고 있고 또 물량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연말이 다가올수록 그래서 지수를 보면 오늘도 결국 음봉 강하게 음, 장중에 마이너스 영 점 구팔까지 갔었는데요. 이 음봉의 이 밑꼬리를 길게 달지 못하고 좀 힘없이 하방으로 처지는 그런 차트가 나왔습니다. 지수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코스피랑 비교해보면 보이시죠? 코스피는 확실히 옆으로 누워있죠? 그 이유가 연일, 어, 코스닥은 기관이 정말 연일 매도만 합니다. 지금 쭉 거의 뭐 매수한 적이 그저께 육십이억? <laughs> 팔 때는 뭐 천육백억, 천억, 기본이 천억인데 근데 반면에 코스피를 보면 기관이 요 며칠 매수를 하고 있죠. 물론 뭐 삼성전자의 힘도 있지만 그 외에 이런 종목이, 종목의 흐-, 흐름이 바뀌었다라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자, 그래서 사실 오늘 DGB 금융을 들고 왔지만 이거는 뭐 전체적인 금융주를 같이 보기 위해서 대장주의 타이틀을 달고 들고 온 거지, 음, 지금 추천 종목으로 들고 온 것은 아니에요. 왜냐면 어, 보시면 이제 쭉 상승하면서 오일선이랑 멀어진 거 보이시죠? 아무래도 이제 이거는 보유자의 영역이다. 앞으로의 상승은 분명히 이렇게 좀 눌림목, 단봉으로 움직일 때나 눌림목이 왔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좀 괜찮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렇게 급등할 때 뭐 삼 퍼센트 이상짜리의 양봉이 나올 때 그때 이후에 바로 막 갭상승할 때 따라 들어가는 거는 조금 위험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지금의 추세라면은 사실 음, 특히 DGB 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거의 코로나 이전에 주가로 회복 속도가 아주 빠르게 올라왔잖아요. 이 앞에 악성 매물대가 많이 없고 이거를 좀 돌파한다면 어, 계속해서 좀 우상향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기대하고 볼 종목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디, 이 DGB 금융지주를 못 잡으신 주주님들께 다른 금융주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정리를 금융주 대표적인 거 보시면 뭐 케이비금융도 있고요. 우리금융지주, 신한지주, 기업은행, 하나금융지주, 비엔케이금융지주, 제이비금융지주, 제주은행, 상상인증권 이거 다 보시면 공통점이 여기 끝에 보시면 이제 머리를 들고 다시 한번 상향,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낸 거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음, 주, 하나씩 체크를 한번 해봐드리면 어제 실적이 발표된 케이비금융 한번 볼까요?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는 어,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을 했지만 사실상 주가의 흐름이 막 다른 종목들에 비해 움직임이 너무 적었어요. 그런데 드디어 이번에 백일선, 이 볼린저 밴드 백일선을 돌파하고 수급도 기관과 외국인 수급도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시장 컨센서스보다 상회하는 영업이익 일조 사천백육십오억이 나오면서 오늘도 음봉이긴 했으나 상승 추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은 장이 끝나고 하나금융지주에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일조가 넘는 영업이익이 나오면서 예상치보다 약 삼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수치가 나왔어요. 뭐 물론 주가는 기대감을 선반영하기 때문에 이게 미리 반영된 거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제 금융주들은 배당이 다가오는 시-, 시즌이 다가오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게 외인과 기-, 기관의 수급의 힘으로 이렇게 올랐으니 좀 더 목표가를 위로 잡고 한번 지켜봐도 괜찮겠죠. 뭐 단기적인 여기 앞에 저항이 있긴 하겠지만, 어, 한번 쭉 끌고 지켜보시면서 끌고 가보시는 거 지금 흐름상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이십육일 월요일에는 우리금융지주에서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어서 우리금융지주 다음 이어서 화요일에는 제주은행, 제주은행에서도 그리고 기업은행, 그리고 신한지주 모두 발표가 있을 예정인데 딱 보시면 어떠세요? 이게 캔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대부분 오늘 여기만 봐도 외인과 기관의 수급으로 다 엄청 빵빵하게 들어왔고 대부분 갭상승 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삼 퍼센트 이상의 양봉 캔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종가 때까지 유지했죠. 그렇다면 이 앞에 매물대를 어느 정도 다 소화시켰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물론 또 여기 이 백일선 이거를 또 뚫어줘야 더 높이 올라갈 수 있겠는데요. 예를 들어 케이비금융이랑 뭐 DGB금융도 그랬고요. 여기 뚫는 순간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죠. 케이비금융도 삼 일 전부터 뚫어서 올라가고 있고, 보시면 이러, 이런 식으로 이제 분명히 이 오일선을 따라서 쭉 우상향 차트를 만들려면 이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 이 흐름을 꼭꼭 체크를 해줘야 합니다. 음, 만약에 이렇게 좀 무거운 종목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눈여겨보시라고 종목 상상인 증권을 들고 와봤어요. 상상인 증권 보면은 뭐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옆으로 누워있죠. 근데 이제 막 첫 머리 들기 시작했습니다. 기관과 오늘 외국인은 없었지만 오늘은 기관의 힘으로 뚫어줬고 어제는 외국인의 힘으로 양봉 캔들 만들어냈고, 어, 상상인 증권은 시총이 천억밖에 안 하기 때문에 탄력이 좀 더 좋을 거지만 물론 아직까지는 주가가 좀 옆으로 누워 있어서 미리 한번 선점하시고 이제 머리를 드는 것처럼 좀 보, 보이니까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이거 흐름 지켜보시면서 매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여겨져서 들고 왔어요. 음, 조금 더 뭐 시총 높고 우량주 그런 대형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장기 투자 목적이 크기 때문에 뭐 우리금융지주나 신한지주 이런 종목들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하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시총이 좀 높아서 움직임이 더딜 수는 있지만 뭐 단기적으로라면 요 정도 선까지 이 백일선까지만이라도 한번 끌고 가보셔도 충분히 수익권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음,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음, 우리금융 같은 경우는 오늘 장후에 뉴스도 하나 떴어요. 여기 보시면 어, 아주캐피탈 아주저축은행 인수를 의결했다고 하네요. 우리금융그룹은 아주캐피탈 인수 시 우리은행, 우리카드 등 우리금융그룹 계열사와 연계한 신용등급별 다양한 금융상품 개발로 상품 경쟁력이 강화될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하네요. 뭐 또 그만큼 자금 조달 능력도 강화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제 여기서도 오일선 따라서 쭉 상승 추세 만들었으니까 한번, 음, 매수자리 지켜보면서 들어가시면 좋겠죠. 자, 오늘 이렇게 금융주 정리해서 소개해드렸듯이 이제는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체크하면서 포트폴리오에, 포트폴리오의 중장기로 좀 보시면서 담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단 조심해야 할 건 무조건 갭상승했다, 뭐, 어, 좋을 거야, 뭐 주말에 내내 좋았, 공부해가지고 너무 좋을 것 같아 이러면서 월요일날 갭상승할 때 막 따라가서 고점에서 사지 마시고 수급도 확인하고 미리 매수가 좀 지정을 해서 여기 보시면 여기 다 밑꼬리 달리는 거 보이시죠? 조금씩. 이렇게 미리 매수가를 지정을 해서 받쳐두고 매수하는 연습을 하면 좋아요. 이렇게 밑꼬리 달리는 게 그 장시간에는 음봉으로 있는 시간이잖아요. 그럴 때 담아두는 거. 그리고 여기 이평선에 맞춰서 금액대 딱 설정해서 박-, 어, 걸리면 thank you, 안 걸리면 어쩔 수 없지 하는 마음으로 매매하는 거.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막 급등할 때 오 퍼센트씩 뭐 이런 대형주야 뭐 급등하는 게 조금 더디긴 하지만 그럴 때 막 쫓아가가지고 물리거나 하지 않게 매수하는 방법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모두 금융주들 다 오일선, 이 오일선을 비롯한 이평선이랑 좀 점점 거리가 멀어져서 급상승을 했기 때문에 멀어져 있는데, 그래도 디지비 금융, 제이의 디지비 금융처럼 쭉쭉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들이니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은행금융주 정리한 디지비 금융지주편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